여러분 안녕하세요. 굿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조금 진한 신메뉴 마라 로제 떡볶이 준비했어요. 저번에 마라 떡볶이 나왔을 때 먹어보고 진짜 맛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는 마라 로제 떡볶이 엽떡에서 신메뉴로 나왔었는데 한동안 엽떡이 안 땡겼거든요. 그런데 오늘 먹고 싶어서 이렇게 마라 로제 엽떡이랑 허니콤보 오랜만에 먹으려고 준비했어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음.
네, 하찌님들. 먹고 나니까 얼굴이 더 동글동글해진 것 같아요. 근데 다들 임신하시면 이렇게 살 많이 찌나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출산할 때까지 20kg 넘게 찔 것 같아요. 벌써 육박했습니다. 지금 먹을 때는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이제 딱지 낳고 나서의 그 추후의 다이어트가 살짝 걱정되기는 해요. 보통 조리원에서 막 10kg씩 빼고 나온다고 하시던데 저도 예외가 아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빼고 나서 또 스스로 또 10kg 넘게 빼야 되는, 저 댓글에 살 안 찌냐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저 20kg 넘게 찔 것 같아요. 진짜 얼굴도 예전 영상이랑 비교해보시면 진짜 지금 많이 붓고 쪄있는 상태예요. 비교 한번 해보세요. 네, 우리 하찌님들 오늘도 맛있는 먹고 싶었던 마라 로제 떡볶이랑 허니콤보 먹어봤는데요. 허니콤보는 말 안 해도 일단은 맛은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마라로제 떡볶이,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마라 떡볶이랑 마라로제랑 뭐가 더 맛있다 좀 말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마라 떡볶이도 처음 먹었을 때 약간 충격적인 맛이었는데 마라로제도 충격적인 맛을 되게 부드럽게 융화시켜주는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하찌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굴럭대는 하루 되세요. 요즘 날씨가 엄청 더운데 다들 건강 유의하세요. 안녕. 뿅.